자, 오늘 타이머 실습을 쭉 진행을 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타이머 쭉 배웠던 것들을 사용해서, 사실 배웠던 거를 100% 다 사용할 필요는 없고 주로 사용되는 것들 쭉 사용해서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 문제는 제가 따로 답을 드리진 않을 겁니다. 제가 따로 답을 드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이제 풀어서 한번 풀어보시기를 이제 바랍니다. 자, 간단한 문제들 좀 이렇게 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타이머 실습 1, TOF 이용한 소등 실습입니다. 입력하고 출력이 아래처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스위치 두 개가 이제 P0하고 P1에 연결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램프 하나가 이제 P40번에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연결돼 있을 때 이 내용이에요. PB1을 누르면, 얘를 누르면 램프가 점등하고 PB2를 누르면 10초 후에 꺼집니다. 자, 사실 우리가 앞에서 이미 다 했던 거랑 똑같죠. 한번 요거 만들어 보시고요. 자, 두 번째 순차 점등 문제입니다. 제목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도 똑같이 아래쪽에 있는 것처럼 입력과 출력이 연결되어 있는데, 입력은 첫 번째 점등 스위치 PB1에 P0, P1에는 PB2에서 소등 스위치 연결되어 있고, 램프 3개가 40번, 41번, 42번 이렇게 3개의 디바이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때 PB1을 누르면 즉시 램프 1이 바로 불이 들어오고, 3초 후에 램프 2가 불이 들어오고, 6초 후에 램프 3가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점등 스위치를 누르면은 바로 램프 1에 불이 들어오고, 3초 후에 램프 2에 들어오고, 램프 2에 불이 들어온 지 또 3초 후에, 그러니까 6초 후죠. 처음부터 시작하면 램프 3에 불이 들어오게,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시고요. 순차 점등 PB2를 누르면은, 요 버튼을 누르면은 모두 소등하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보십시오. 어렵지 않죠, 이것도. 자, 마지막 것만 이제 약간 난이도가 있는데, 입력 출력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점등 스위치, 소등 스위치, P0, P1에 연결되어 있고, 램프 두 개가 P40번하고 P41번 연결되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별로 기존에 했던 거랑 비슷한데, 요번엔 이렇게 할 겁니다. PB1을 누르면, 자, 점등 스위치를 누르면 PL1하고 PL2가 1초 간격으로 교대로 점멸하도록, 자, PB1을 누르면 맨 처음에 PL1이 바로 불이 들어오게 하시고요. 1초 후에 PL2가 들어오면서 PL1이 꺼지는 겁니다. 다시 1초가 지난 다음에 PL2가 꺼지고 PL1이 켜지고, 이렇게 교대로 교대로 불이 들어오도록 그렇게 이제 한번 이제 프로그램을 해보십시오. 타이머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타이머 사용하고 잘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리셋 코일까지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타이머 두 개를 사용을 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타이머 두 개를 쓸 수도 있고 리셋 코일을 쓸 수도 있고 이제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방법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르쳐 드리진 않을 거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나올 겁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하나의 답을 줘버리면은 그 하나의 답에만 이제 이게 이제 절대적인 정답인 것처럼 이렇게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아예 답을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공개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오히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로 낸 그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따로 이러이러한 답들이 나왔다는 거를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B2를 누르면은 PL1, PL2 램프가 꺼집니다. 자, 요거 한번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보시면서 이제 프로그램을 짜보시기 바랍니다. 세 개 실습 진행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거 굉장히 단순하죠. PB1 누르면은 켜지고 PB2 누르면은 10초 후에 꺼지는 거 우리가 실습했던 거랑 똑같고요. PB1 누르면은 램프 1 점등하고 3초 후에 램프 2 점등하고 6초 후에 램프 3 점등하는 거. 2 누르면은 다 꺼지는 거. 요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 여기 마지막 거 PB1을 누르면은 PL1과 PL2가 맨 처음에 PL1이 켜지고 그 다음 1초 후에 PL2가 켜지면서 PL1이 꺼지고 다시 1초 후에 PL2가 꺼지면서 PL1이 켜지고, 이게 지금 교대로 점멸하도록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PB2를 누르면은 다 꺼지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실습 문제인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까지 쭉 공부했던 것들 가지고 한번 요거를 쭉 만들어 보시고 과제 낼 때 요 내용들이 쭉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좀 과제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습 정말 힘들어서 이제 못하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이제 못하는 거니까 이제 그거 가지고 제가 점수를 이제 깎는다거나 이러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좀 실습했었던 그 내용들 잘 좀 뒤져보시면은, 잘 공부해 보시고 잘 한번 이렇게 복귀해 보시면은 충분히 이제 풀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잘 이제 고민해 보시면서 이 세 가지 문제 꼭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